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운정호수공원인데요. 제가 왜 이곳에 나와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각종 개발 호재로 뜨거운 감자, 운정 신도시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고 있는 상가 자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제가 나와 있는 운정호수공원 건너편, 법조불패인 행정타운과 운정역 바로 앞에 위치한 운정역 상권 사거리 대로변 코너, 그 첫 번째 중심상가 운정역 월드타워 10차입니다. 운정신도시 와동동 1423-2에 위치한 지하 3층에서 지상 12층 총 152실이 들어설 예정으로 탁월한 상품성과 빈틈없는 MD 구성을 갖춘 확실한 투자처로 호평을 받고 있는 이곳. 입지와 배후 수요, 그리고 생활 편의까지 투자 1순위 운정역 월드타워 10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정역 PF 사업지구는 수도권 북부 지역의 최고의 명소가 될 장소로 연면적 약 20만 평, 최고 높이 49층 규모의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합쳐 약 3,800세대가 들어서게 되는데요. 운정역 월드타워 10차는 PF 사업지구의 초입에 위치한 상가로서 프리미엄이 상당한 입지입니다. 그것도 대로변 사거리 코너에 자리 잡은 상가로 다른 곳과는 확실한 차별성을 갖추고 있는데요. 행정타운과 운정역이 사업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으며 유동인구가 많은 운정역과 공공청사 부지로 행정타운, 파주법원, 등기소, KTNG, 한국전력공사, 농어촌공사 등 관공서 밀집지역 바로 앞입니다. 이 외에도 앞으로 도서관, 복지관 등 각종 문화시설을 갖춘 대형 커뮤니티 시설도 들어서게 되는데요. 향후 엄청난 규모의 수요와 유동인구가 모여들 곳으로 기대가 되는 지역으로 실질적인 주 소비층이 쉴 틈 없이 방문하는 운정역의 진정한 황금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중에서 운정역 월드타워 10차는 PF 사업지구 초입 대로변 사거리 코너 상가로 꼭 주목해 보셔야 합니다. 운정역 월드타워 10차는 높은 투자 가치로 현재도 빠른 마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운정역 일대의 프리미엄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조금 서둘러 알아봐 주셔야 하는데요. 운정역 월드타워 10차 홍보관으로 오시면 자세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